삼성전자의 최신 플래그십 라인을 구매하기에는 약간 부담되는 분들, S 시리즈를 비교적 괜찮은 가격에 사용하고 싶은 분들에게 적합한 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REALIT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갤럭시 S20 Fan Edition FE 모델을 살펴보려고 해요. 완전히 플래그십이라고 하기에는 살짝 그렇고 중급기보다는 좋은, 정확히 표현하기가 살짝 애매한데 삼성전자의 가장 저렴한 플래그십 스마트폰이라고 이해하면 되고요. 기존 S20 시리즈의 일부 기능에서 원가 절감을 한 모델입니다. 제가 갖고 온 모델은 클라우드 네이비 컬러고 민트와 레드, 라벤더, 화이트까지 총 5가지 종류가 있어요. 전반적으로 파스텔 톤이라서 색상은 기존 플래그십에 있던 컬러보다 좀 더 괜찮은 것 같고요. 후면에는 무광 헤이즈 디자인이 적용됐는데 글래스가 아닌 플라스틱 소재라서 고급스러운 느낌은 없습니다. 노트 20 일반 모델과 살짝 비슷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이게 지문은 확실히 덜 남는데 이렇게 툭툭 쳐봐도 단단함이 느껴지지는 않아요. 원가 절감을 한 모습이 분명 보이고요. 후면 카툭튀는 엄청 심하지 않아서 이 부분은 외관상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럼 스펙을 짚고 넘어가 볼까요? 칩셋은 퀄컴 스냅드래곤 865, 램은 6기가, 저장소는 128기가, 6.5인치의 FHD 플러스 슈퍼 아몰레드 디스플레이에 120Hz의 주사율을 지원하고요. OIS를 지원하는 후면 메인, 초광각, 망원 카메라가 있으며 전면 카메라는 3200만 화소입니다. 190g의 무게에 4500mAh의 배터리 용량, 스테레오 스피커와 돌비 애트모스 지원, 그리고 온스크린 지문인식에 IP68 등급의 방수 방진 정도가 있겠네요. 가격은 자급제 기준으로 89만 9,800원입니다. 디스플레이를 보면 어느 정도 베젤이 있는 편이에요. S20이나 노트 시리즈처럼 완전히 슬림한 형태라기보다는 약간 A 시리즈처럼 살짝 두께감이 있는 그런 느낌이고요. 이 화면에서도 원가 절감 요소가 보이는데 최근 플래그십에 적용된 다이나믹 올레드 2X가 아닌 구형이라고 할 수 있는 슈퍼 아몰레드가 적용됐다는 점, 그리고 고릴라 글래스 3를 사용했다는 점이 있어요. 하지만 엣지가 아닌 플랫 디스플레이가 적용됐다는 점은 오히려 마음에 들고 120Hz의 고정 주사율을 이용할 수 있다는 부분은 정말 좋았습니다. 이게 콘텐츠에 따라서 가변적으로 변하는 주사율이 아닌 딱 120Hz 고정이기 때문에 진짜 화면이 부드러워요. 디스플레이 내구성은 원가 절감을 했지만 나름 실속 있게 나와서 화면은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네요. 카메라는 망원 카메라 화소가 좀 줄어들긴 했지만 그냥 전반적으로 일상에서 촬영하기에는 무난합니다. 메인이 1200만 화소의 조리개 f1.8 그리고 OIS를 지원해서 깔끔한 촬영을 할 수 있죠. 전면 카메라는 오히려 더 좋아졌는데 3200만 화소가 적용되면서 셀카를 자주 찍는 분들에게는 희소식입니다. 물론 화소가 높다고 해서 좋은 사진을 보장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신경 써서 개선된 부분이니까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죠. 실사용적인 측면에서는 램이 6기가라서 조금 신경 쓰이는 분들이 분명 있을 거예요. 갤럭시 S20 모델의 램이 12기가인 점을 감안하면 반토막이 났는데 칩셋은 동일하게 스냅드래곤 865라서 안 좋다고 하기도 어렵습니다.
배틀그라운드도 옵션을 높게 해서 즐겨봤는데 버벅이거나 그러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 입장에서는 짧은 시간 테스트를 하여 사용해본 결과이기 때문에 만약 1년 이상 오래 사용한다면 그때도 헤비한 작업들을 무리 없이 할 수 있을지, 좀 delay가 생기지는 않을지 확신이 들지는 않아서 이 부분 인지만 해 주시고요. 스피커는 스테레오 스피커랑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해서 빵빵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었어요. 사실 스마트폰 스피커를 그대로 사용하는 경우는 많이 없고 개인적으로는 이어폰이나 스피커를 별도로 연결하는 일이 더 많은데요. 스마트폰 스피커로 음악 자주 틀어놓는 분들에게는 돌비 애트모스가 충분히 유용한 기능이니까 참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타 부가적인 부분은 배터리가 일단 4500mAh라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 정도면 플래그십 스마트폰 중에서도 넉넉한 용량에 속하기 때문에 충분히 괜찮게 사용할 수 있고요. 충전은 제가 무선 충전만 해서 25W 고속 충전을 지원하긴 하지만 실제 사용하지는 않았네요. 그리고 하나 아쉬운 게 있다면 무게인데 이게 약 190g 정도 되거든요. 물론 S20보다 더 크다고 하지만 여기서도 원가 절감 부분을 고려해보면 어쩔 수 없는 것 같긴 하네요. 마지막으로 이게 진동이 조금 애매해요. 진동에 힘이 없다고 표현하면 딱 적당할 것 같은데 진동에 무게감이 없고 살짝 가벼워요. 집에 있는 갤럭시 S10이랑 비교해봐도 차이가 있긴 있더라고요. 이게 진동 세기를 최대한 올려서 사용하면 그나마 덜 하지만 그럼에도 조금 허전한 느낌은 있다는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종합해보면 갤럭시 A 시리즈 같은 중급기를 사용하기에는 조금 꺼려지고, 그렇다고 삼성전자의 최신 플래그십 라인을 구매하기에는 약간 부담되는 분들, S 시리즈를 비교적 괜찮은 가격에 사용하고 싶은 분들에게 적합한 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 KT를 통해 구매하는 경우 제휴카드 할인과 5G 전용 데이터 무제한 요금제 사용, 그리고 요금제에 따라 넷플릭스 3개월 이용권 제공 이벤트도 신청할 수 있으니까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 참고해 주시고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좋아요와 채널 구독하기 부탁드리면서 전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